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밀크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봤을 때 그냥 횡보가 계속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하지만 약간 쉬어가는 모습이 보여질 수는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 자리를 나쁘게 생각할 이유는 단 일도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현 위치에서 지켜보면 좋을 부분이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최근 알트코인 순환매가 본격적으로 돌고 있죠. 그런 만큼 이 시장 놓치면 안 되는데, 그런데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 제가 조금 더 도움이 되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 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전 열 시 오십일 분에 체인링크 이만 삼천팔백육십 원에 이만 육천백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 알더블유에이 테마 이쪽의 대장이죠. 그런데 알더블유에이는 항상 이더리움의 유동성, 시장의 유동성에 반응해서 올라가곤 했던 전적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더리움 어떤 모습 보여주게 되었죠? 말도 안 되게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러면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도 알더블유에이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가 빗썸에서 먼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아, 체인링크 소외되는 것 없이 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해 이 구간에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차트를 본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구간이 요 핑크색 선, 십일 선 구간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다? 얼마 전에도 딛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전적이 있던 구간이다. 그리고 목표로 했던 구간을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 안내 드렸는데 딱 찍고 떨어졌죠. 그러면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팔에서 구 퍼센트는 먹을 수 있는 것이고, 여기에 걸어 넣으셨던 분들은 대략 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올 수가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번 오늘의 코인을 함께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성공적으로 하나 먹고 나올 수 있었구나 몸으로 느끼셨겠죠. 자, 그런데 체인링크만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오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카이버 네트워크 구백육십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카이버 네트워크는 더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구백육십사 원 저항 라인 돌파하고 추가적으로 천사십삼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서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었고요. 그리고 기회가 많았기 때문에 조금 더 끌고 갔었다면 수익 극대화도 가능했었다라는 걸 이러한 차트를 통해 확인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다. 자, 그럼 저번 주 말부터 저와 함께 움직이셨다면 최소 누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지금 이 순간 방향을 제대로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 이 정도 수익률이라면 여러분들이 방향을 잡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었겠죠. 해서 당장 저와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자료에 대해 만족감을 느끼시게 되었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밀크 같은 경우에는 야놀자 코인이죠. 그런 만큼 지금 야놀자 뭐 실적도 괜찮게 나왔고 그거 말고도 상장을 위해서 주요 인력도 스카웃을 해왔다 보니까 기대감 선반영 언제부터 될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야놀자의 장외 가격은 어떻게 되고 있다? 최근 올라온 거 이어가지고 꾸준하게 높은 위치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어, 야, 이게 주식시장은 물론이거니와 코인 시장까지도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순간이 얼마 안 남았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과거에도 주식 쪽 반응하면서 코인 쪽도 반응했기 때문에 이 순서대로 언제부터 본 게임이 나오게 될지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벌써부터 주식시장은 나쁘지 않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관련 종목으로 엮이는 첫 번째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올라가는 데 이어가지고 고점에서 잘 버티는 거, 그리고 수급을 봤을 때 외국인이 최근 매집 이후에 홀딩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거 말고도 아주 아이비 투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다? 자, 최근 이어서 고점을 쭉 하는 걸 넘어서 버티며 매집했던 물량 여전히 홀딩하는 모습이 외국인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 주식 쪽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좋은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코인 쪽으로 순환매만 딱 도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동안 못 올라갔던 거 몰아서 갈 가능성이 높겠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과거에 훌륭한 예시들을 보면은 상장 얘기 처음 나왔을 때 이만큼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도 꾸준하게 상장 관련 내용이 나오고 이러한 식으로 남들 다 안 올라갔을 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첫 번째는 삼백 퍼센트, 그 다음에도 백 퍼센트 정도는 올라갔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적게 본다라고 하더라도 현 가격에서 오에서 육십 퍼센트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상장까지 진행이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요거는 최소값이고 그 이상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밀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켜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이십일선 돌파가 계속 안 되고 있잖아요. 근데 과거에도 비슷한 경우가 딱 보여지다가 이십일선 돌파 시작하니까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여기선 바로 올라갔고 여기선 매집이 시작됐습니다. 매집을 진행한다든가 아니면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수 있겠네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다가 육십일선 돌파하니까 그대로 폭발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 그러면 이 아래는 본격 상승을 준비하는 구간, 그리고 육십일선 돌파하면 시작되는 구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밀크 접근을 하시고, 그리고 고점 구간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위에서 많이 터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든가 아니면 추세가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타점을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밀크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핵심적인 부분 싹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자, 근데 이제 직접 팔려고 했더니 이게 어렵다 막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솔직히 주식시장만 보더라도 이거 좋은 걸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손을 놓는다, 나중 갔을 때 후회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밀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 주식 쪽 어떻게 봐야 되는지 첫 번째 비상장부터 상장 관련 테마주들까지 다 써놨으니까 일단 보시고요. 그런 다음엔 이걸 바탕으로 과거의 사례를 통해 가지고 현재 차트 디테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짚어야 될지 적어놨으니까 취향껏 이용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아 이거 괜찮았다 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종목이 나가게 되었다? 정확하게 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전 열 시 오십일 분에 체인링크 이만 삼천팔백육십 원에 이만 육천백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자, 체인링크는 알더블유에이의 대장 종목이죠. 근데 이 알더블유는 시장의 유동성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을 했던 섹터였습니다. 이더리움이 올라간다든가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마다 급등이 나왔었던 그런 종목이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한데 요즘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죠? 그 중에 하나인 이더리움이 말도 안 되는 급등 꾸준하게 이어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죠. 그럼 알더블유에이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얘는 무조건이다. 그래서 차트를 봤을 때 이전에도 딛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던 십일선 임박해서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 있죠. 여기까지만 보자라고 여기에서 매도 구간 타점 안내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여기 한번 찍고 약간 조정을 받긴 했지만 여전히 횡보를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 먹은 거고, 그리고 지금 당장 정리를 해도 팔에서 구 퍼센트는 무리 없이 달성이 된 상황이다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체인 링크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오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카이버 네트워크 팔백육십일 원에 구백육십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목표로 했던 구백육십사 원, 얘도 이제 저항까지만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대로 돌파를 삼 일 연속하며 현재는 어디까지 올라온 상황이다? 천오십 원 언저리. 지금 당장 매도를 해도 십이 퍼센트인데 조금 더 끌고 가서 이렇게 고점에서 정리를 하셨던 분들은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저번 주 말부터 카이버 네트워크, 체인링크 함께 하신 분들 못해도 누적 이십 퍼센트는 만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혼자 하기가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거 같이 한번 해보셨다면 여러분들의 힘든 부분 많이 완화가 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로 제가 준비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자료가 만족스러우셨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